다양한 필름 카메라와 촬영 기법을 소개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레트로 감성 물씬 코닥 필름 카메라로 특별한 순간을 담아보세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추억을 선물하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코닥 하프카메라 선물 상자. 필름 사진의 즐거움을 느껴보세요. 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추억을 담아보세요. 특별한 오프화이트 색상으로 멋스러움을 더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순간을 특별하게 후지필름 퀵스냅으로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세요. 필름 카메라 감성을 저렴하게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코닥 FunSaver로 특별한 순간을 간직하세요. 쉽고 간편하게 아날로그 감성을 담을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추억을 만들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레트로 감성 가득한 포토콜라 필름 카메라로 특별한 순간을 담아보세요. 화이트 색상이 더욱 매력적이며 놀라운 가격으로 잊지